우야 이거지! 더 더 더! 뭐 또! 뭐 또! 오 야! 레전? 에픽! 씨발! 형 원래 1회 픽만 먹으면 닥쳐! 좋다고 게임해! 존나 좋으려고 게임하지. 뭘 만족을 해. 만족을 하기는 태초를 먹어야.
하고 이제 몇 명 떠나면 이제 반절 남는 거야. 4명 남는 거야.
그러네 그러네.
3, 4명?
동생이 이제 뭐 RPG 안 할 거야 그러면?
나 원래가 좀 유목민 생활을 좀 해보고 싶다. 근데 또 이렇게 해체하는 이 상황에서 굳이 다른 RPG 얘기하면서 심기 건드리지 말죠. 지한씨.
아니 뭐 건질 게 있나요? 또 아니 많이 데이셨나 봐요?
아, 요즘 특정 RPG 좀 하시던데.
아 저 달리고 있죠 요새. 요새 유산소 운동하고 있습니다.
아, 아.
러닝 크루쇼.
2분만 달리는 거 아니에요?
근데 너무 기대하면 안 되긴 하는데 또 애들이 너무 기대감을 줬어. 뭐 형이 진짜 좋아할 거래. 진짜 존나 빠찡코 메타래. 세이버 복장 뭐라 쳐야 되죠? 진짜 세이버 나왔다며. 진짜 세이버. 나 지금 테무 세이버라. 귀검사 여. 이거 오 이거 사면 돼요? 1억 5천? 왜 이렇게 비싸? 오래 기다렸죠? 그냥 잠깐 왔어요. 그냥 하도 그 도파민 나온다길래 한번 도파민 조금이라도 느껴보려고 살짝 들렸습니다. 아니 또 이렇게 뭐야 길가메시 씨발. 아이고 훈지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 이 귀한 걸. 아니 던서크 인심이 참 민심이 좋네요. 인심이. 아유 감사합니다. 아이고 더니 환영 고맙습니다. 일단 복장부터 좀 할게요. 우야 이거지! 세이버짱! 격투가 세이버도 있어요? 아 요거죠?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? 내게 낫다. 근데 이게 진짜 존나 이쁘다. 비쌀만 하다. 이게 세이버지. 세이버짱 스토리 받으려고요. 아가리. 빠찡코 들으라는데 빠찡코끼에서 스토리 찾는 유 얘기하고 있네 지금. 이 종말의 숭배자 이 드가? 그냥 이거 하면 되는 거야? 여기서 태초가 나와? 색깔이 뭔 색으로 나와요? 초록? 그냥 딱 봐도 그냥 그거야? 씨발! 영글자 영글어! 제발! 제발 더! 좀만 더! 아 씨발 스태프가 왜 나오냐고. 이제 이거 먹으면 되죠? 이거 하고 이제 부캐야? 제발! 나이스! 부캐로 가.
저 지금 전부치고 있는 어머니 데려왔습니다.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제발 바로 터지지 마라. Oh my. 부풀어 올라 제발. 그냥 난 운이 없나 보다.
망게임 접으셈.
이제 이 캐릭 만렙 찍은 피로도 빼고 얼마 안 도셨잖아요. 표정 푸세요 흐흐.
건방의 워로드 나이트 어떠신가요? 가슴 제일 큰.
걔 아니야? 나 있지 않아? K캅스?
형님 2단.
나 K캅스 있는데? 여자 priest요? 2단 심판관이요? 얘 마음에 드는데? 그냥 해 이거. 69로 갈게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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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 신기한 기운이 깃들어졌다고 하던데. 얘는 좀 대표지는데? 얘는 좀 대표져! 더! 더! 그렇지! 아 근데 중검? 중검은 누구 건데? 아, 총검사 씨발 브래들리 총통. 아 진짜 씨. 이 친구 느낌 좀 달라? 대표! 대표! 그렇지 대표! 씨발 됐다! 더 더 더! 뭐 또! 뭐 또! 오 야! 레전? 에픽! 씨발! 형 원래 1회 픽만 먹으면 닥쳐! 좋다고 게임해! 존나 좋으려고 게임하지. 뭘 만족을 해. 만족을 하기는 태초를 먹어야. 지금 내가 캐릭이 지금 몇 캐릭이야? 하나 둘.
남스커 가자 칸니짱의 재림.
격투가는 페이트 스킨 없었나? 그 세이버 정장 세이버. 그러면 여극하자. 그냥 넷마 하자. 세이버 입히자. 어떤데?
한동숙 카톡 봐.
진짜 어이없네 존나. 혼자서 존나 카톡 해놨어. 넷마 형 스타일 아님. 2단도 좋지. 현핑거는 새로 만들어 쓰는 게 좋음. 남스커나 트러블 슈터에 이지랄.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 남스커 좋아요? 아 근데 얘는 세이버 못 입히잖아. 아 이건 좀 그냥 넷마 하자. 넷마가 맞아.
젠토라레 탄탄버림이 딱이야 형.
아니 좀 뜨겁게 달궈지면 좀 깨지라고. 씨 벌써 깨지냐. 그렇지 대표! 더! 아씨 제발 제발.
각이 센 거지? 예열 될 거지? 태초소 살게. 아니 다 사잖아 그 산악회 애들. 어? 어 오나? 이 새끼 오나? 제발! 어? 뭐야? 뭐야 이거? 종말의 추억 뭐야 이 새끼? 뭔데? 이게 뭐야? 뭐야 이게? 태초야? 씨발! 죽으면 안 되지! 집중해! 너무 약해! 씨발 너무 약해! 믿고 있었다고 길가메시! 다 써! 스킬 다 써! 제발! 제발! 뭐 줄 거야! 부셔! 부셔! 제발! 다섯 캐릭이 맞았다고! 내 캐릭을 하면 안 나오는데 다섯 캐릭을 하니까 나오나! 대여우의 영혼 목걸이! 아, 목걸이기래! 아, 무기였으면 좋았을 텐데. 이거구나! 좋네. 바꿔 낄까?
맛 됐다.
이 와중에 명훈이는 던파에서도.
69 채널 여기 명당 채널 맞습니다.
아, 무기였으면은 아, 욕심이야, 욕심. 만족해. 탐무기 아닌 거에 만족하자.
투투 저딴 거 끼고 바꿨다고?
빛나면서 갑자기 안에서 이상한 녀석이 티 나오면서 와, 어? 자슈!
형 미안한데 다 돌았으면 좀 나와줘.
<laughs> 씨발! 존나 세졌어! 자슈! 아니 뭐야!
지환이나 남재 같은 중증 러닝 중독자들은 PC방까지 간다는데.
걔 집 가면서 아 가기 전에 근처 PC방 가야겠네 이러던데? PC방 들렸다 간다고. 오래 달리면은 그 runner's high 오거든. 그건가 봐.
이제 던파 최종 컨텐츠죠. 이번 시즌 첫날이 뉴비인데 이거 좋은 건가요? 시전하죠.
아니 어제 존나 웃기네. 돌리가 일주일 하다가 하나 먹었다고 겨우 먹었다고 막 그랬었는데 씨 하루 딸깍 해가지고 먹었네. <laughs> 일주일 내내 하나 먹었다는데. <laughs>